퍼스트저니 친구들, Hi. 자, 이번 시간에는 to 부정사와 동명사 강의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to 부정사, 동명사 일 학년 때 이미 배운 내용입니다. 예, 그 중에서 예, 이번에 이 학년 때 추가된 과정과 일 학년 때 뭘 배웠는지 한번 어, 정리를 해볼게요. 어, 강의는 유닛 일부터 유닛 십까지 존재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 유닛 일, 어, to부정사의 개념과 역할. 유닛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삼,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다 배웠습니다. 기억나죠? 요 세 개는 이미 다 배웠습니다. 자, 형용사적 용법. 네, 안 배웠죠. 네, 형용사 역할을 한다라는 거는 배웠는데 안 배웠죠. 표현 안 배웠고 원형 부정사 안 배웠고 동명사의 개념과 역할 배웠습니다. 그리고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뭐 구별하는 삼 형식일 때 구별하는 거 배웠습니다. 그리고 to부정사의 쓰임, 삼, 오 형식, 동명사의 관용 표현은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섯 개는 이미 했고 나머지 다섯 개가 추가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to부정사의 개념과 역할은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이번 강의에서 진행을 할 거고 형용사적 용법부터는 다음 강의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 명사, 부사 이 부분은 이전 동영상 강의를 참고하면 되겠죠. 한번 볼게요. 자, to부정사의 개념과 역할. to부정사는 품사가 뭐죠? 명사, 형용사, 부사 세 가지 역할을 한다. 그래서 문장에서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아, 부사 세 가지 역할을 하구나. 아, 그리고 to부정사는 동사가 아니다. 기억나죠? 네, 그래서 동사처럼 해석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보면 I to have six classes a day 라는 문장이 있으면 동사가 없는 겁니다. have 동사 아니에요? 아니죠. To have는 동사가 아니라고 방금 설명드렸죠. 뭐랬죠? 명사, 형용사, 부사로 어, 품사가 변신했다. 그래서 to 부정사는 품사를 변신시키는 거다. 예. 그래서 항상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그래서 to taking 틀리죠. To take, to read 틀리죠. To read 이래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to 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not 또는 never를 to 부정사 바로 앞에 붙인다. Not to be, never to write. 그래서 not과 never를 어디 붙였죠? To 바로 앞에 붙였죠. 네. 자, 하나씩 좀 자세하게 볼게요. <clears throat> to부정사는 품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로 변신한다고 했습니다. 자, 명사일 때는 원래 본연의 명사 역할이 뭐죠? 주어, 보어, 목적어의 문장의 성분으로 변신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명사일 때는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로 해석됩니다. 볼까요?
To ride a roller coaster is exciting. 어, 롤러코스터 타는 것은 is exciting. 어, 재밌어. 그럼 비동사 앞에가 전체가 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요거는 to ride가 뭘로 쓰였다? 주어로 쓰였다. 다음, my hobby is to take pictures of flowers. 어, 내 취미는 뭐다? 꽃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왔다. 그러면 뭘로 쓰인다? 보어로 쓰인다. 그래서 주격 보어로서 주어인 my hobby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줘. 나의 hobby가 뭔데? 어, 사, 꽃 사진 찍는 거야 라고 구체적으로 설명해주는 예, 보어 역할을 합니다. 다음, James hopes to travel to Switzerland. 제임스는 어, 희망한다. 뭘? 스위츠랜드로 여행하는 것을 희망한다. 뭘 희망하는데? 여행하는 것을 희망한다고. 자, 그러면 hope의 목적어로, hope는 to부정사가 동반한다. 네, 알죠? hope는 ing 아니죠? 네, 기억나죠? 목적어로 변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명사일 때는 주어, 보어, 목적어. 자, 형용사는 뭐죠? 형용사 본연의 역할을 봐야죠. 형용사일 때는 명사, 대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죠. 네. 명사, 대명사를 뒤에서 후치 수식을 합니다. 볼까요? I know the way to solve the problem. 나는 그 방법을 알아. 어떤 방법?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 방법인데 어떤 방법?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 그럼 요 to solve the problem이 뭘 꾸며준다? way를 뒤에서 후치 수식을 한다. 그래서 항상 명사가 나왔다. 그리고 to 부정사가 왔다. 그럼 형용사적 용법으로 일단 의심. 구십 퍼센트 이상이 형용사적 용법인 경우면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명사가 앞에 나왔네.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왔네. 그럼 아, 형용사구나. 다음, We need something to drink. 우리는 필요, 뭔가가 필요해. 뭔가가 뭔데? To drink. 마실 것이 필요해. 그래서 대명사인 something을 뒤에서 후치 수식을 합니다. 그래서 어, 명사, 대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네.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The store has many things to buy. 어, 그 가게는 많은 게 있어. 뭐? 많은 게 뭔데? To buy. 살 게 많이 있어. 이 말이죠. 그래서 to buy가 things를 후치 수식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형용사 역할은 명사, 대명사 수식하는데 그래서 to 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여서 형용사로 샥 변신을 했다. 다음 부사 볼까요? 부사의 월 역할은 뭐죠? 동사 수식, 형용사 수식, 그리고 다른 부사 수식, 문장 전체 수식이죠. 그래서 동사, 형용사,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부사 역할은 하면 뭐가 떠올라야 되죠? 아, 그렇죠. 형, 조목감, 결판 났어. 형, 조목감, 결판 났어? 네.
그죠? 그래서 형용사 수식, 조건, 목적, 감정의 원인, 결과, 판단의 근거. 예, 기억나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가 없는 게 뭐다? 예, 조건 있고, 그리고 목적 있고, 감정의 원인 있고, 또 뭐가 있죠? <clears throat> 결, 결과, 결과가 있고, 그 다음에 판단의 근거. 어? 뭐가 없죠? 형용사 수식이 없네요. 어, 형용사 수식. 뭐 책이 빠졌지만 밑에는 있어요. 예, 그래서 등이라고 해놓은 거죠. 그래서 형조목감 결판 났어. 요거 반드시 기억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부사 볼까요? The sofa is heavy. 어, 무겁네, 소파가. 그래서 무거운이라는 형용사를 뒤에서 to move alone이라는 부사적 용법으로 형용사를 수식을 해준다. 그래서 혼자 옮기기에 무거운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를 수식하는 어, 부사적 용법. 다음, He's happy. 어, 그는 행복해요. 어, 감, 감정의 원인이죠. 감정을 나타내는 happy가 나왔죠. 왜? 얘는 왜 행복한데? To go to the swimming pool. 수영장에 가게 돼서. 그래서 행복한 원인을 나타내는 감정의 원인. 다음, She must be stupid. 그녀는 어, 멍청한 게 틀림이 없어. 그래서 must be가 나왔죠. 그래서 판단을 했죠. 그녀는 멍청한 게 틀림없어. 왜 그래 멍청하게 판단하는데? To make that mistake. 저 실수를 어, 하다니 아, 그러한 실수를 하다니 멍청한 게 틀림없어. 그래서 멍청하다고 판단된 이유가 뭐다? 어, 실수를 하니까 그렇게. 그래서 must be와 cannot be는 어, 상당히 잘 쓰인다. 그래서 to make는 판단의 근거로 쓰였다. 다음, it'll be good. 어, 좋을 거야. 왜? To hear from Jane. 어, 제인으로부터 소식을 듣는다면, 네, 원래 우리가 배웠던 게 to hear이 앞에 튀어나갔었죠. 근데 이렇게 뒤에도 당연히 오겠죠. 음. 그래서 제인으로부터 소식을 듣는다면 어, 좋을 거야. 그래서 뭐뭐라면 조건이었죠. 네. 다음, The boy grew up to be a popular musician. 그 소년은 자라서 뭐가 됐다? 인기 있는 어, 음악인이 됐다. 순차적으로 해석하죠. 그래서 자랐다. 그 결과 어떻게 됐다? Popular musician이 됐다. 그래서 to be는 결과. 그래서 형, 조목감, 결판 났어. 여섯 가지가 나오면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다? 부사적 용법이다. 어, 요거는 뭐죠? 자, 요거는 to부정사의 뭐죠? 그렇죠. 부사적 용법의 뭐죠? 우선 뭐죠? To begin with. 이렇게 시작한다면 we have to find the answer. 이거 뭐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예, 조건으로 가겠다. 여기까지 어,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한번 복습을 해보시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강의부터 이 학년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Thank you. Bye bye.